안녕하세요. 대모산입니다. 아까 제가 정신없이 그 뭐 실방 뭐 제 사과 발표를 했는데 그때 어쩔 수 없이 채팅을 그냥 그 누구 한 분한테 부탁해 가지고 그냥 가지고 계시라고 해가지고 제가 뭐 아무런 뭐 답변도 못 드렸어요. 그리고 아직 보지도 않고 지금 제가 식사 좀 하고 막 나왔어요. 같이 그냥 그 회원님들하고. 그래서 제가 그동안에 참 손현이를 참 맹목적으로 그거 해가지고 참 여러분들한테 뭐 많은 누를 끼쳤죠. 그래서 저는 정말로 제가 아무것도 모르고 제가 뛰어들어 가지고 그런 어, 이 우리 그 뭐 나름대로 전부 여러 시청자님도 그러겠지만은 모두 뭐 우파다, 나라의 우측에 있다 하면서 저는 제가 몰라서 그런 행동을 했던 점 여러분께서 좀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소년의 그 행각에 대해서는 제가 누차 말씀드리지만 정말로 아무것도 모르는 그런 상황에 놓여 있는 그 안에 시청자분들 조금 헤아려 보시고 지금까지 한 번도 산다고 한다고 간다고 안 했는데 백성식 씨 오늘 저한테 어떤 뭐 누가 연락이 와서 보니까 커뮤니티에 장문의 글을 올리셨더라고요. 너만 나가면 되지 뭘 그러느냐. 그러면 백성식 씨한테 한번 제가 묻겠습니다. 손현이가 지금까지 정말로 처음부터 끝까지 뭐 카메라 산다, 천막 산다, 변호사 산다, 차 산다, 몽고 간다, 카작 간다, 뭐 간 건 필리핀밖에 없어요. 에? 뭐가 그렇게 필리핀을 좋아하는지 제가 백성식 씨께 한번 개인적으로 제가 뭐라 하는 게 아니라 한번 뒤돌아보시고 그 지난 시간을 한번 정말로 한번 뒤돌아보세요. 그러면 지금 또 미국 간다, 미국 간다는 말 나옵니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미국 가면 제가 장을 지진다고 그랬잖아요. 미국 가는 말 한마디도 하지 않습니다. 예? 백성식 씨 추종하는 건 저도 그랬으니까 뭐 원망은 않겠습니다. 하지만 이게 뭡니까? 그렇다면은 계속적으로 아무것도 안 하는 사람을 왜 돈을 줘야 합니까? 우리가 없는 돈을. 예?
아무것도 안 했잖아요. 아무것도. 제가 물을게요. 저는 제가 이렇게 무식한 놈이기 때문에 제가 절규를 합니다. 절규를. 나 손현이가 미워서? 예? 아니에요. 손현이는 손현이고 정말로 이해를 못하고 아무 목적 없이, 예? 거기에 계시는 분들, 손현이가 한 게 뭐가 있습니까? 한번 뒤돌아보시고, 예? 제가, 제가 배신입니까? 제가 배신이에요? 백성식 씨, 계속 지금 손현이를 추종하는 게 배신하지 않기 위해서 그러는 겁니까? 저는 개인적인 공격은 백성식 씨한테 하지 않겠습니다. 근데 백성식 씨가 그런 글을 올렸기에 그렇다면 또 저는 백성식 씨를 의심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이런 모든 사실을 알고 또 나머지 시청자들을 추종하면서 또 이끌고 또 같이 으쌰으쌰 하는 것이 왜 그럴까요? 나는 무슨 어? 손현 씨하고의 관계가 있다고 생각지는 않겠어요. 저도 백성식 씨보다 더, 더 미친 듯이 추종했어요. 정말로. 손현이가 앞으로 뭐 할 것 같습니까? 손현이가 할 게 뭐 있어요? 오피스텔 옮기는 거 여기 목동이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에? 제가 말씀드렸지요. 단언코 손현이가 얘기하는 건 잠자는 것만 빼고 다 거짓말이다. 저한테도 금방 앞에서 얘기하고 뒤돌아서면 액수가 달라져요. 뭐 어디 삼백 했다가 뒤돌아서 하면 또 오백이야. 제가 그래서 말씀드렸잖아요. 헤라가 얘기했잖아요. 정신병원에 가야 된다고. 그래서 저는 소년을 미운 게 아닙니다. 지금은. 우리 인간, 그 정상적인 인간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왜? 우리가 정신적인 뭔가 좀 약간의 장애가 있는 분들한테는 우리가 미워하지, 미워할 수가 없잖아요. 왜? 어차피 그게, 어? 문제가 있으니까. 그렇다고 해서 완전히 뭐 우리가 면죄부를 주는 거 아니다마는 일단은 계신 분들이 판단을 해야죠. 병을 고치는 것은, 손현이의 병을 고치는 것은 여러분들의 몫이에요. 좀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손현이의 병은 정신병원의 의사가 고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고쳐줘야 돼요. 정신병원에 간다고 고쳐집니까?
모금이 안 돼요. 돈, 돈, 무조건 돈입니다. 돈, 손현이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정말로 손현이는 돈만 없으면 돼요. 어디 가서 에? 나하고 땅뛰기 하러 가서 어디서 만날 수도 있어요. 그렇게 살게 좀 해주십시오. 좀 부탁드립니다. 손현이는 방에 있는 시청자들이 손현이의 병을 고쳐줄 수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감히 말씀드립니다. 믿어주세요. 손현이가 산다고 간다고 한다고 한 번도 한 개도 한 게 없어요. 목 놓아 제가 외칩니다. 손현이 병을 고칩시다. 여러분들이 고쳐줘야 돼요. 여러분들이. 네? 여러분들이 손현이의 병을 고쳐줘야 돼요. 여러분들이 협조해 주세요. 정말로 부탁드립니다. 손현이는 병이 있는 사람이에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인간의 탈을 쓰지 않았다. 그렇다면 뭐냐? 정신적인 장애가 있는 사람이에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잠잘 때만 빼고 다 거짓말이라고. 왜? 금방 앞에서 저하고 얘기해놓고, 어이쿠, 저 낙상할 뻔했습니다. <laughs> 낙상할 뻔했어요. 아유, 나 지금 정신없어서 우리 터키님, 살발타님인가, 앙고라님, 터키님, 아수라님, 살발타님, <laughs> 아 진짜 무지무지하게 오늘 들어오셨네. 어? 우리 무지무지하게 들어오셨어. 터키님 감사합니다. 참 응원해 주시고 힘을 주시고 참 정말로 감사합니다. 나 터키님한테는 어? 이 무지리에게도 어? 무지리에게도 협조를 해주는 분이 있구나. 이, 이 세상이 참 무서워요. 내 몸, 몸과 의지가 발휘할 수가 없어요. 그냥 아니다, 저놈 나쁜 놈, 저놈 나쁜 놈 하면 그냥 거짓말하는 놈들은 이건 사람으로 취급하지 맙시다. 거짓말. 손현이는 병자예요. 우리가 지켜줍시다. 이 제 말을 듣는 우리 추적단의 식구님들, 손현이 병 고칩시다.
손현이 병 고칩시다. 저는 지금 목이 쉬어가지고 말을 할 수가 없어요. 소리가 안 나오네요. 정말로 부탁합니다. 제가요, 어느 누가 얘기하더라고요. 공익 코스프레 뭐 공익제보, 제가 무슨 공익제보입니까? 손현, 저 손현이 병 낫게 해달라 그러는 게 이게 공익제보입니까? 저 그렇게 보지 마세요. 어? 저 그렇게 보지 마세요. 나 똑같은, 나도 손현이와 똑같은 인간이에요. 더러운 진짜 밑바닥 인생이에요. 손현이하고 똑같습니다, 저는. 에? 제가 잘나서 그럽니까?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들 아시는 분들이 있으면 한 분 한 분 해가지고 정말로 제가 오늘 이것을, 제가 오늘 여기서 그 유튜브 그 회원님들한테 저녁 식사를 얻어먹었어요. 제가 같이 그냥 먹고 가라 해서 지금 여기 먹고, 제가 이제 또 일터로 또 을지로인데 또 다시 천호동으로 가서 또 제 차를 가지고 또 이제 시간이 오늘도 또 한 서너 시간은 또 근무지에서 일을 못하게 됐습니다. 하지만 저는 여러분들께 이 오늘 제 오늘 얘기를 들으시고 다만 몇 분이라도 좀 나와 주셨으면, 또 한 분 한 분 서로 나오다 보면은 손현이 병은 자동적으로 고쳐집니다. 자동적으로. 그러니까 여러분들 손, 우리 손현이 병 고치는데 앞장섭시다. 제가 무지막지하게 손현이의 비리를 캐는 게 문제가 아니에요. 이제 여러분들 다 알, 알지 않습니까? 소년, 손현이가 어떻게 했다. 이월 달부터 삼월 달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시월 초까지 한 게 아무도 또 없어요. 아무것도. 어? 그냥 자기 담배만 사피, 담배 사피고 필리핀만 다녔어요. 어? 팩스 몇 장 복사 뜨고, 어? 강릉으로 어디로 그냥 저 영덕으로 바닷가로 그냥 전부 놀러만 다니고요. 누구랑 다녔겠습니까, 여러분? 에? 에? 일본. 누구래지 뭐하러 갑니까, 일본을? 어? 제가 일본 갈 때 그 주위 사람들한테 얘기했어요. 가면 안 된다, 가면 안 된다. 에? 저는 바보예요. 천치. 부산 집회할 때 절대 부산 집회하면 안 된다고 나리 씨한테도 얘기하고 주변 사람들한테 내가 통화되는 거 다 애타게 얘기했습니다. 절대 부산 집회하면 안 된다.
제가 지금 고백하는 거예요. 해서는 안 될 일만 하는 거야, 그 사람은. 손현이는 일본 가지 말라고 내가 그렇게 애타겠어요. 하지 말라는 건 뒤지게 합니다, 그놈은. 응? 제가 해락해서 하지 말라 해서 안 하고 그런 건 아닙니다. 에? 저는 제가 생각해서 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해서 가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 부산 집회 하면 안 된다. 문제 생기고 죽는다. 죽었잖아요. 일본 우리 누구네 집 갔잖아요. 뭐하러 가고 갔다 와가지고 응? 서로 손절하고 어? 그 내막은 모르지만은 왜 하지 말아야 될지, 에? 가지 말아야 될 때만 가고 살 거 안 사고 갈 거 안 가고 할 거 안 하고 왜 그런 사람들을 추종합니까? 시청자 여러분, 손현방에 계신 분들 제발 손현이 병을 고쳐줍시다. 정말로 부탁합니다. 정말로 손현이는 계속 돈을 주고 방송에 참여를 하면은 얘는 인간의 탈을 쓰지 않았다고 했지 않습니까? 제가 감히 제가 이 쌍욕을 하고 어? 그러는 이게 제가 하고 싶어서 하겠습니까? 개인한테. 왜 똑같은 사람인데 손현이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그러는 겁니다. 병자예요. 헤라가 얘기했지 않습니까? 헤라가 정신병원 보내야 된다고. 어? 그러면 또 손현이가 자살소동을 벌입니다. 죽는다고. 그러면 또 헤라는 또 이틀이면 또 아니면 반나절이면 또 해해해. 이게 추종하는 당신이 공동 사기범 두 명한테 당신들이 지금 추종을 해주고 돈을 주고 같이 크크거리고, 여러분 그래서는 안 됩니다. 응? 내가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그 정신병자들한테 들어가서 크크거려주고 대장님이 우리의 무슨 뭐 뭐 뭐 의리에 뭐 손혜원이요. 제가 감히 말씀드립니다. 손혜원이는 못 잡습니다. 못 이깁니다. 이 정권 안에서는 절대 못 이깁니다. 제 이 무지랭이가 간곡히 말씀드릴게요. 절대 못 이깁니다. 절대. 에? 부질없는 짓 그만하시고, 이제는 저도 뉘우치고 깨닫고 알게 됐습니다. 손현이가 그동안 행동이 손혜원이를 잡는다고 다닌 줄 아십니까? 돈입니다. 돈. 필리핀 가기 위해서. 그토록 여러분 이 방송을 보시는 우리 손혜원 추적단의 우리 옛날 식구들, 손현이를 병을 치료해 주세요. 헤라가 얘기했지 않습니까? 제가 만들어낸 얘기 절대 아니에요. 헤라 입에서 나온 얘기입니다. 헤라 입에서 나온 얘기요. 제가 직접은 안 들었어요. 누구를 통해서 들은 겁니다. 정말로. 헤라가 또 정신이 들면은 손현이를 내가 죽인다고, 대모산이도 가만히 있어 내가 가서 죽인다고 헤라가 외치고 나서는 또 손현이는 자살소동 벌이면 또 한나자리면 또 헤헤거립니다. 여러분 믿어주세요. 정말입니다. 그러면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백성식 씨 이하 거기 당신들 바보입니까? 내가 진실이라고 하잖아요. 에? 그런 방에 들어가 가지고 크크거리고 으쌰으쌰하고 당신들 정말로 나하고 똑같이 되시겠습니까? 쓰레기로? 예? 당신들도 쓰레기 판정을 받고 싶습니까? 저처럼? 그러지 마세요. 부탁드립니다. 정말이에요. 정말로 부탁드립니다. 정말로. 와, 말씀드릴게요. 손현이는 정신병자예요. 제가 오늘은 욕을 할 이유가 지금은 없어요. 목이 쉬어서 욕이 안 나와요. 목소리도 안 나오고. 저 오늘도 한숨도 안 자고 또 오늘 여기 을지로까지 와가지고 또 이따가 몇 시간 늦게 또 일터로 가야 됩니다. 시청자 여러분, 저 한번 믿어주세요. 제 말이 거짓이 한 번이도 없습니다. 한마디도. 손현이는 정신병자고 헤라가 정신병원에 보여야 된다고 했고, 또 손현이가 미울 때는 헤라는 얘기했어요. 대모산 너 가만히 있어. 내가 저 새끼 죽일게. 이렇게 이건 진실입니다. 저 정신병자들의 그 노름에 당신들은 놀아나고 있어요. 깨우치세요. 어디 당신들이 무슨 사이비 교주를 지금 섬기고 있습니까? 빠져나오세요. 제발 부탁합니다. 제발요. 백성식 씨, 지각이 있는 분인 줄 알고 있습니다. 한 가지도 안 했지 않습니까? 손현이가 돈만 가져가고 수천만 원 다 어디 갔습니까? 내가 대모산이가 손현이가 돈 안 주니까 나갔습니까? 예? 손현이가 돈 안 주니까 나갔다고 그랬죠. 아니 남들이, 저 밖에 있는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했잖아요. 저놈이 백에서 이백만 줬으면 대모산이가 안 나왔을 건데 한 푼도 안 주니까 나와가지고 깐다고. 그분을 오늘 내가 사죄를 받았습니다.
제가 한 거 사죄하고 그분들이 나 공격했던 거 다 사죄받고, 사람은 인간은 그렇지 않습니까? 제가 잘못했던 거 다 이분들한테 와서 정말로 정중히 사과하고, 또 거기에 나를 공격했던 분 저한테 또 정중히 사과하고, 이게 인간 아닙니까? 잘못했으면 인정을 하고, 또 실수를 했고 잘못을 또 빌면은 용서를 해주는 우리네 이게 인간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정말로 저는 제가 인간 무지랭이가 이런 저런 말씀 드릴 때 제가 거기에 빠져가지고 여러 사람들을 괴롭혔던 것을 제가 반성하는 뜻에서 정말 부탁드립니다. 제가 지금 들어와서 오신 분들 뭐 채팅창도 잘 안 보이고 그 몇 분 뭐 디와이님하고 이렇게 막 보니까 앙고라님 뭐 이렇게 진짜 한두 분이라도, 저는 한 분이 한 분도 안 계셔도 저는 이 얘기를 했을 겁니다. 창이 어른거려서 보이질 않아요. 일단은 뭐 이렇게 로키님 계속 해주시는, 응원해 주시는 분, 우리 로키님, 디와이님, 앙고라님 정말로 감사합니다. 눈물 나도록 감사합니다. 이 개새끼를 정신병원이 아닌, 네? 내가 미친 듯이 미쳐가지고 내가 했던 놈입니다. 여러분, 이 개새끼를 빨리 병을 낫게 해주세요. 이 개새끼를 피눈물 나같이 이런 바보 새끼가 말이야 여러 사람을 괴롭히고 지금도 거기서 이 개새끼를 갖다가 해주는 추종자들, 씨발놈들, 니들 정신 안 차릴래 진짜. 이 개새끼들아. 에? 백성식이야. 나 여자분들한테는 욕 안 할 거야. 이 씨발놈들, 이 개새끼들 말이야. 에이? 니들 그럴 거냐 진짜. 내가 그렇게 애타게 하는데도 이 씨발놈들아. 에이? 에이? 니들 인간이자. 니들도 소년하고 똑같이 그럴 거냐 이 씨발 새끼야. 백성식이 개새끼야. 네가 인간이냐. 내가 이렇게 얘기하고 다 얘기하는 넌 뭐야. 그러면 손전이가 돈 빼돌린 거 너 노나 먹는 놈이냐 이 개새끼야. 왜 그래? 왜 선동질이야? 다 알면서. 에? 알면서 왜 그래 이 개새끼야. 씨발놈의 새끼. 나쁜 놈. 개놈의 새끼. 너는 천벌을 받을 것이야 임마. 알면서 왜 그래 알면서. 이 상무 새끼 말이야. 에? 내가 그렇게 애타게 얘기를 하잖아 이 씨발놈아. 이 개녀의 새끼야. 네가 인간이냐. 너도 소년하고 똑같이 될래? 에? 개놈의 새끼.
나쁜 놈의 새끼. 에? 나는 바보라서 쓰레기라서 어? 이렇게 하는 거야. 그게 뭐냐 그게. 어? 그게 뭐냐. 그게 뭐 만민교회냐 뭐 목사냐 그놈이 뭐야. 에? 뭐야 이게. 응? 제발 제발 내가 앞으로 욕 좀 안 했으면 좋겠다. 손현이한테. 내가 만약에 오늘 저녁에 열 시 방송에도 만약에 얘기 들어서 또 손현이가 나오고 백성식이가 으쌰으쌰 했다가 뭐 나 있다 오늘 저녁에는 또 미쳐버릴 거야 내가. 정말이야. 어? 나 저녁에 또 미쳐버릴 거야. 열 시 방송에 니들 와서 크크거리면 정말로 가서 어? 다 폭파시켜버릴 거야 내가. 어? 나 그런 심정이야. 정말이야. 그게 뭐냐. 내가 거기 몸담았던데요. 내가 미쳤던데요. 내가 또라이 짓 한데야. 그러니까 그러는 거야 내가. 음, 백성식이 제발 너 나 그렇게 안 봤는데 왜 그러냐. 왜 이렇게 멍청해. 한 게 없잖아. 산 게 없고 간 게 없잖아. 내가 다 얘기해 주잖아 이렇게. 미국도 또 간다고 돈 받아먹고 미국 소리 한마디도 안 하지 않냐. 걔가 미국 가면 내가 자결을 할게. 정말로. 어? 왜들 그렇게 바보짓을 하냐. 왜들. 정말이야. 이 바보들아. 나하고 똑같이 될래 니들? 어? 정말로 그럴 거야 니들? 어? 백성식 씨 누가 나 지금 뭐 잠깐 보는데 뭐 나는 채팅창이 잘 안 보여요. 손현 빼고 나머지를 욕하지 마. 예, 욕 안 할게요. 미안합니다. 선동질을 하니까 그럴 때가 화가 났어요. 선동질을 하니까. 그냥 조용히 들어가서 그냥 가서 기도나 하고 나오세요. 손현이 정신병 고쳐달라고 기도만 하세요. 예? 기도, 기도만 하시고 딴 얘기는 하지 마시오. 그럼 들어가고 싶으면 가서 놀고 싶으면 기도나 하고 나오세요. 제가 끊겠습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정말로 죄송합니다. 저 지금 여기 와서 몇 번 보내주신 분들, 응원해 주신 분, 저 욕 많이 해주세요. 욕 많이 해주시고.